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작가와의 만남에 오신 거 진심으로 환영드리고 플라이북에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황마, 황미래라고 하고요. 오늘 진행을 좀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아, 오시는 데는 다들 괜찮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다행히 지난주보다는 좀 날씨가 풀린 것 같은데 앞으로도 쭉 좀 날씨가 따뜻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작가님이 물론 여기 오신 분들은 작가님을 너무 잘 알겠지만 그래도 작가님께서 직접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서 작가님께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laughs> 뭐라고 써? 어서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 라는 책을 마지막에 냈고 지금 또 그냥 글을 쓰며 살고 있는 황보름 작가라고 하고요. 십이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정말 완벽한 집순이로 살았고 가족밖에 만난 사람이 없거든요. 그래서 말하는 법을 잃었어요.
네.
<laughs> 한 이 개월 동안. 그래서 약간 걱정입니다. 그래도 오늘 오신 분들 좀 재미있게 나름 열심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작가님께서는 원래 이제 공대생 출신의 개발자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네.
근데 본격적으로 글을 쓰시게 된 계기가 언젠지.
아, 네. 사실 계기라는 거는 없었고요. 제가 한 서른 넘어서 그냥 다 대책 없이 계속 아무거나 막 해왔었어요, 그때. 그래서 저는 서른 넘어서 그냥 어느 날 작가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작가님께서 이제 개발자에서 작가로 직무를 이렇게 바꾸신 건데 뭐 후회하신 적은 없어요, 혹시?
네, 저 후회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아, 정말요?
네, 우선 회사를 그만둔 거 후회한 적 단 한 번도 없고, 그리고 이 지금 이렇게 글을 쓰고 있는 이게 축복이다라고 생각하면서 보냈었기 때문에.
음, 그럼 어떤 점이 가장 좋으셨어요? 이제 출근을 하지 않는 거 뭐 이런 <laughs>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아, 그거. 네, 네. 어, 그거 되게 중요한 일이고요.
<laughs> 네.
출근, 출근이 저는 삼십 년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이제 그건 저한테 엄청 큰 장점이었고요. 제 모든 선택과 자발성만으로 이루어지는 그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 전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작가님은 어쨌든 글이 좋으신데 글을 쓰는 직업을 하고 계시니까 정말 좋으신 거네요. <laughs> 네. 책이 한 권씩 나올 때마다 진짜 자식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은데 책을 집필하실 때 가장 공을 들이거나 애정이 간 부분이 혹시 있으실까요?
자식을 낳아본 적 없어서 네, 그 기분을 알 수는 없습니다.
네. <laughs>
어, 그런데, 어, 내 글을 읽은 사람이, 어, 기존과는 조금 다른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세상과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아주 조금이라도 달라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책을 다 봤을 때, 읽었을 때 무의미한 시간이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느 포인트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의 울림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주 조금 변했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큰 목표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매번 이게 성취가 되진 않죠, 사실. 근데 저는 이 생각을 갖고 늘 글을 씁니다.
음, 저도 작가님 책을 읽어봤는데 보고 나서 이제 뭔가 제가 고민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아, 이런 방향으로 가도 되겠구나 약간 그런 좀 생각을 갖게 되는 그런 게 느껴졌거든요. 작가님의 의도가 <laughs> 파악이 됐나요?
<laughs> 아, 된, 된 건가요? 네.
<laughs> 네. 그래서 항상 좀 작가님 책을 읽으면은 좀 그런 느낌 들었어요. 어, 다음에 무슨 내용이 나올까? 어, 좀 궁금하다. 약간 드라마 보는 것처럼 그런 재미로 좀 봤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작가님께서 이제 뭐 아마 자기 이렇게 하고 싶은 일을 하면은 늘 감사하고 재미있을 것 같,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가장 기억에 남거나 뭐 보람차거나 감사했던 순간들이 있을까요?
작년 한 삼 개월 정도 전쯤에 이제 북토크를 하고 있는데 어느 어머니께서 오셨어요. 어머니께서 친구분하고 오셨는데 이제 나중에 이렇게 질문하고 하실 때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건데, 자기의 중학생 아들이 이 책을 휴남동 서점을 엄마한테 추천을 해줬대요. 자기가 읽었는데 엄마도 읽어줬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엄마가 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들은 그때 아마 학교에 가 있으니까 엄마가 대신 와서 사인을 받으시려고 오신 거예요. 가-, 동네가 거기도 아니었는데. 그래서 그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그 중학생 아들이 무기력해 있었대요. 그 무기력증에 걸려서 아무것도 하기 싫었었던 그런 아들이었는데 이 책을 읽고 이제 아침마다 이불을 정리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너무 큰 변화라고 생각해가지고 그 얘기를 듣는데 약간 울컥했던 기억이 나요.
어, 되게 뿌듯하셨겠네요, 작가님.
예, 예, 진짜, 예, 정말요.
그, 딱 그 당시에.
네, 그렇죠. 엄청 큰 변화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네.
어, 당연하죠. 예, 무기력했던 친구가 그렇게 바뀐 거니까 어쨌든 책을 읽고 나서 어, 그래서 그때 뭐라고 답하셨어요?
네, 그렇죠. 네.
그 듣고?
제가 뭐라고 했는지는 기억 안 나는데 울컥했다라는 건 기억나요.
음, 마음의 울림이 있었다.
네, 네.
음. 작가님께서는 되게 능동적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인생을 살아갈 때 좀 어떤 타입이셨는지, 뭐 정해진 일을 좀 수동적으로 해가, 해나가는 편이셨는지, 아니면 좀 능동적으로 하셨는지.
그냥 서른으로 기점으로 제가 완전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데, 어렸을 때도 어른들이 뭔가 말했는데 아니다 싶으면 에이 하고 그냥 속으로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제 그런 아이였어요.
그럼에도 어떤 큰 선택들을 해야 할 땐 어른들의 말에 들었어요. 저희가 좀 괜찮은 길이야 라고 어른들이 말하면 그 길을 이제 쭉 간 게 서른 살까지니까 수동적인 삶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서른에 회사를 딱 그만두고, 첫 회사를 그만두고, 그리고 그 첫 회사 그만두고 지금까지가 십 얼마까지 십 몇 년이 그냥 제가 선택한 일로만 왔어요. 근데 저 혼자 다 약간 머리 혼자 이렇게 막 부딪히면서 해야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힘들어서 도움을 청해, 속으로 도움을 청했지만 이제 도와준 사람은 당연히 없었죠. 근데 이제 그 과정이 다 저는 되게 능동적이었다고 생각해요. 혼자 했던 것들이니까.
대기업이라는 타이틀을 좀 버리고 서른 살에 좀 작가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게 좀 두려웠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런 용기가 혹시 어디서 나왔는지.
근데 저는 그 제가 독서 에세이라는 그 매일 읽겠습니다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서 잠깐 말했었거든요. 막 용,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용기를 냈냐라고 묻는데 나는 용기를 낸 적이 없다. 근데 정말 그때 전 용기를 낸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정말 이렇게 몰리고 몰리고 막 몰리다 보면은 그냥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그 자리에서 확 나오게 되는 순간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보통 어떤 두 물체가 있을 때 끌어당기는 게 인력, 미는 게 척력이라고 하면 인생에서 몇 번 이 척력이 엄청나게 강해지는 순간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밀어버리는 거죠. 근데 그래서 미는 힘이 강해졌으니, 나를 미는 힘이 강해졌으니 난 자연스럽게 탁 튕겨 나와지는 게 몇 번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 어떤 이유를 찾기 좀 어려워지고 용기도 필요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예, 그냥 근데 저는 그때 그랬었어요. 그래서 용기가 필요 없었고 되게 당연히 자연스럽게 그만둬야 돼 라고 생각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사실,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좀 생각을 한 건데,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과 좀 잘하는 일 사이에서 작가님은 이제 해보셨으니까 뭐 어떤 일을 좀 선택을 하는 게 좋은지.
이건 정말 근데 그 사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정말 다 다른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제 경험을 이렇게 쫙 보니까 저는 좋아하는 걸 택하는 사람이었어요. 너무 싫지만 않으면 한번 해봐. 어, 해보고 계속 할 수 있으면 하는 거고, 하다가 아닌 것 같으면 또 다른 걸 해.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서 좀 많이 얘기했는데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막 하다가 마흔 살까지만 찾자.
어,
내가 그 찾아 좋아하고 싶어하는 일을.
음.
그래서 마흔 살 안에 찾아서 찾으면 그걸 평생 하자. 약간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사실 좀 이제 이상과 현실이 다른 게 현실에 이렇게 너무 기대게 되면은 아, 나 이런 거 좋아했었지, 나 이런 거 잘할 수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해도 막상 용기를 못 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좀 용기를 좀 낼 만한 조언 같은 걸 <laughs> 해주신다면.
근데 저는 약간 첫 회사 그만둘 때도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때가 제가 서른 살이었으니까 내가 죽기 전까지 자의에 의해서든 타의에 의해서든 여러 번 그만두게 되겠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정말 막 열망이 여기까지 찼는데 이 일은 정말 이것 때문에 내 인생은 너무 무기력해진단 말이에요. 너무 싫어하는 일을 하다 보면. 그러면 그냥 인생에 한 번 정도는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다른 작가님들 보면은 약간 시간을 주셨더라고요. 직장을 다니다가 한번 글을 써보겠다. 대신 이 년 안에 내가 생각하는 정도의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다시 돌아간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시간을 좀 두고 그 일을 한번 해보시는 경우도 있다, 있더라고요.
작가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는 한 번쯤 해보고 싶은 거는 인생이 한 번이니까 좀 해보되 그 안에서 노력은 좀 해야 된다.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은, 예, 노력은 최선을 다해서 해보, 해봐야 된다. 라는 말씀인데, 뭔가 작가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도 좀 해보고 싶네요. 해보고 싶었던 거를. 예. 작가님께서 이제 이천십구 년에 글쓰기 플랫폼에 연재한 작품이 종이책으로 출간이 되었어요. 좀 그 과정이 궁금한데 어떻게 출간이 되었는지.
이 소설은 이천십팔 년도에 썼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네 권의 책을 출간했는데 순서상으로는 두 번째 쓴 책이에요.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이걸 썼을 때는 우리나라에서 소설을 출간을 하려면 우선 등단을 하는 과정을 밟아야 한다고 생각했고, 이게 될 거란 생각을 안 하, 안 했으니까 난 썼다. 아우, 나 소설 한 권 썼다. 라고 생각하고 그 소설을 내 노트북에 넣어놨습니다. 엄마가 어느 날 물었어요. 너는 왜 소설을 써놓고 그거를 출간을 안 하니? 그래서 아, 그런데 좀 약간 아깝긴 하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브런치에 이천십구 년도에 올려본 거예요. 근데 그때 저는 브런치라는 그 글쓰기 플랫폼의 완전 초창기 멤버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팔로워가 많아요. 근데 그때 제 걸 읽고 뭐 좋아요 눌러주신 분 한 이삼십 분, 그리고 댓글은 두세 분, 한 명은 제 지인. 그러니까 반응이 없었습니다. 반응이 없었고, 하지만 저는 뭐 괜찮았고 뿌듯했고, 또 일 년이 지났죠. 또 일 년이 그냥 지나고 이천이십일 년인가? 그때 이제 그 브런치랑 밀리서재 공모전이 열렸는데, 근데 제가 만약에 그 전해에 이걸 연재하지 않았어서 제 소설이 그냥 제 파일에만 들어있었다고 하면 그걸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미 만들어 놨잖아요. 그 전에 연재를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있는 거 그냥 클릭 한두 번 하고 한 거예요.
어,
운이 되게 좋았어요. 그 심사위원으로 김금희, 이금희?
어,
<laughs> 김금희, 아, 순간, 아, 아, 김금희 작가님이 심사위원으로 되셨고, 그분이 소설을 뽑았어요.
<laughs> 네.
그전에는 없었는데 소설가 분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여기까지 흘러오게 된 거예요.
근데 작가님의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운이 좀 그래도 따랐던 것 같네요.
음, 엄청 다른 거죠.
예.
네.
아마 그 전에 작가님께서 꾸준히 노력을 하셨었기에 운이 따라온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근데 어, 제가 이제 작가님이랑 이전에 인터뷰를 하고 책을 읽어서 그런지 책을 읽고 어, 약간 주인공이랑 작가님은 좀 닮은, 닮은 구석이 있다 이런 생각을 들기도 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작가님께서 이 소설을 좀 쓰시게 된 계기가 따로 있으신지.
이 소설을 썼을 때가 그러니까 제가 작가가 되겠다라고 하고 하던 일을 그만두고 방에 틀어박힌 지 한 삼, 사 년 정도 됐을 때였고요. 그 삼, 사 년은 제가 처음으로 좋아하는 일이 생겨서 되게 매우 열정적으로 글을 쓰던 때예요. 정말 단 하루도 글에 대해 생각하지 않는 날이 없고 맨날 그걸 훈련하고, 그러니까 한 삼, 사 년 동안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막 해왔는데 이게 안 된 거, 성취가 이렇게 막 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근데 나는 글에 대한 욕구는 더 커지고 있고, 근데 에세이는 너무 쓰기가 어렵고, 난 에세이스트 되고 싶지만 에세이는 쓰기가 너무 어렵고, 그럼 어떡하지? 라고 했을 때 에세이는 쓰기 어려우니까 소설을 써볼까? 라고 해서 이제 소설을 쓰게 된 거고요. 그러면서도 이제 나름대로 좀 막 이렇게 생각한 건 거죠. 우선 쉬고 싶었고, 나도 삼, 사 년 동안 너무, 너무 힘들게 달려왔으니까 쉬고 싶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제가 그냥 평소에 늘 갖고 있던 문제의식, 우리 사회의 문제의식 또 좀 한번 넣어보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휴, 쉴휴를 써서 이제 서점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세상을 세계를 딱 소설로 만든 겁니다.
음, 그럼 작가님도 이제 책이 딱 나왔을 때 작가님이 어, 좋아하던 세상이었으니까 되게 뿌듯해 하셨겠네요.
네, 저는 이게 그 처음에 쓰고 나서 일 년 동안 그냥 노트북에 넣어놨다고 했잖아요. 네. 저는 그냥 뿌듯했어요. 아, 내가 소설 하나 썼고 마음에 드는 세상이다라고. 네.
어, 오디오 드라마까지 나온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토록 좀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비결이 작가님이 이제 물론 독자들이 알겠죠. 이- 인기가 있는 게. 근데 작가님께서 좀 꼭 꼽아주신다면.
음, 그러니까 제가 이 소설을 쓸 때, 어, 독자를 생각하지 못했었죠. 출간은 생각을 못했었으니까. 이제 그럼에도 어, 했던 생각은 이제 마지막 페이지를 딱 덮고 나면 마음이 편안했으면 좋겠다 였어요. 그냥 마음이 편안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거기 안에는 우선 악인, 악인도 없어야겠고, 그리고 어떤 강요 같은 것도 없어야겠고, 어느 하나의 길만 제시하면 안 되는 어떤 제가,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편해지는 어떤 이야기들, 대화들, 그런 것들을 이제 넣고 싶었는데, 그런 제 생각을 독자분들이 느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마음이 편안했다라고 생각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어떤 문장이나 이 등장인물들의 대화에서 위로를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뭐 무조건 할 수 있어, 괜찮아, 약간 이렇다기보다도 그냥 내, 나는 좀 내 삶이 좀 실패한 건가? 좀 아닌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이 책을 읽다 보면 나, 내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는 위로. 근데 이 책을 읽으면 위로 받을 수 있다라는 느낌을 예, 받으시니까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에세이를 되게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소설을 읽으니까 오히려 더 위로가 되더라고요. 소설 속 주인공들을 보면서. 그래서 작가님의 말씀이 뭔지 너무 충분히 알 것 같아요. 네. 근데 요즘에 사실 현대인들 중에 번아웃을 겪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저도 번아웃을 한 일 년째 <laughs> 겪고 있는데 어, 만약에 작가님께서 소설 속 영주라면은 번아웃을 겪고 있는 고객이 찾아왔을 때 혹시 어떤 책을 좀 추천해주고 싶으신지.
그러니까 이런 분들에게는 어, 어, 어떻게 보면 아예 다른 세상, 다른 삶도 있다, 다른 대안도 있다라는 걸 어, 보여주면 조금 마음이 놓일 수가 있어요. 내가 가는 이 길만이 다가 아니다 라는 걸 알게 해주는 어떤 세상. 그래서 저는 떠올리는 책이 저도 좋아하는 책인데 그 스콧 니어링과 헬렌 니어링이 쓴 조화로운 삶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니어링 부부가 그 미국의 버몬트 숲, 숲? <laughs> 숲이래요. 버몬트 숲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그냥 여생을 사는 이야기예요. 이십 년인지 삼십 년이면 저 정확히 기억나지 않지만 그 스콧 니어링 거기에서 나이가 들어서 죽어요. 근데 거기서 그 분들이 조금 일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그러니까 채식하면서 조금 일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음악도 하고 책도 읽고 하면서 그냥 인간다운 삶을, 본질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이야기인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거 읽다 보면, 아, 내가 지금 막 쫓아가는 삶이 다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게 되면 좀 노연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좀 마음이 편안해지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내가 좀 지친다, 뭐 번아웃이다 하는 분들은 좀 참고해서 책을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작가님이 혹시 어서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 다음에 좀 준비하시는 책이 있으신지?
지금 이제 쓰고 있는 책은 있어요. 네, 올해 나오지 않을까.
어, 혹시 뭐 소설?
아니에요. 소설은 아니고 그냥 에세이인데, 네, 그 에세이가 자, 제가 작년부터 이렇게 써오던 건데 이틀 전에 지금까지 쓰던 걸 다 없애고 다시 처음부터 쓰기로 했어요.
어, 그래요? 오. 아, 진짜요?
그래서 행복한 <laughs> 상태입니다, 여러분.
<laughs> 어, 그러면 올해는 좀 작가님의 새로운 책을 만나볼 수 있는 건지. 네. 그러면은 작가님이 책 말고 좀 앞으로의 또 다른 계획이 있을까요? 뭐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신다던가. 아, 없어요?
음, 아니요, 아니요. 네, 없습니다.
<laughs> 단호하게 없으신 걸로.
<laughs>
네. 어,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좀 독자분들께 좀 한마디를 해주시면은.
어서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 뭐 많이 읽어주셔가지고 전 감사하고 드리고요. 그 위로 받으셨다는 그 마음이 있으면 조금 그 위로를 통해서 조금 더 힘을 내는, 약간 조금 더 웃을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 뻔한 얘기지만 사실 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저는 이렇게 살면서 정말 중요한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개인이 갖고 가져야 할 능력, 내 기분을 내가 올려주는 능력. 이거를 가진 사람은 좀 무너져도 또 어떻게든 일어날 수 있어요. 자기 스스로 어떻게든. 그래서 혹시 휴남동 서점이 그런 능력을 조금이라도 줬다고 하면 너무 기쁠 것 같기도 하고, 다음 책이 나오면 그 책도 재미있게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저희 이름이 작가와의 만남이잖아요. 사실 이렇게 작가님이랑 가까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작가님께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 분은 손을 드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있으실까요?
없었습니다. <laughs> 없었고요. 대신 그 요, 요걸 쓰던 요 시기 정도가 아마 도서정가제가 이제 나오고 실시되고 한 몇 년 정도 지난 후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동네 책방에서도 책을 팔아서 어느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약간 그런 게 약간 기반이 마련이 되었었고, 그러다 보니 동네 서점 대표님들의 에세이를 많이 내던 시기예요. 근데 그때는 책에 대한 책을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그러다 보면 찾다 보면 동네 서점 대표님들이 쓴 책들도 에세이들도 막 읽게 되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사정, 속사정, 그리고 그 임대료부터 해서 어떻게 월세하고 어떻게 이벤트를 하고 하는 그런 얘기들이 비슷한데 다 다르다라는 거를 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큰 틀을 그렇게 마련했고, 나머지 휴남동 서점의 분위기는 그냥 제가 상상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있을까요? 아, 네.
우선 첫 번째 대답은 저도 그 제가 예전에 독서 에세이 썼는데 거기에 썼거든요. 그러니까 행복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행복이 뭘까? 그래 궁금해가지고 행복하는데 책을 막 찾아봤어요. 근데 그 행복을 정의 내리는 게 너무 많아요. 누군 이게 저게 행복이고 누군 저게 행복이라고 그러고 막 이제 그런데 제가 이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 저는 저의 행복은 이거예요. 그냥 돌아봤더니 이 정도면 만족한 삶이다가 저한테 행복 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막 저는 이렇게 휴남동 서점에서 뭐 영주가 행복감과 행복을 나누고 본인의 행복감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 되겠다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근데 행복감은 감정인데 저는 그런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영주랑 저랑 당연히 다른 사람이니까. 근데 올해부터 작년 제가 이제 혼자 살기 시작하면서 행복감을 느끼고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제가 혼자 있고, 혼자 있는 시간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집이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 내가 이 공간을 좀 느슨하게 통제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뭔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막 올라오는 되게 만족한 감정이 있더라고요. 예, 요즘에 그걸 느끼고 있습니다. 행복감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동네 책방이라는 게 사실 저는 엄청 집순이고, 그래서 어떤 동네 책방을 가기 위해 나가는 일은 거의 없어요. 나갔는데 들려야 돼요. 집순이들은 한 번에 이렇게 돌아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많이 갔던 곳은 서울대입구역 근처에 자상한 시간이라는 동네 서점이 있어요. 네, 거기서 제가 한 달에 한 번 소설을 읽고 같이 얘기 나누는 거, 그것도 막 하고 했었기 때문에 거기 대표님도 잘 알고, 예, 그래서 예, 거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에 빠지게 되리라는 걸 저도 몰랐어요. 왜냐하면 승우라는 캐릭터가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근데 하나는 딱 확실하게 했어요. 민준이랑은 아니다. <laughs> 이 둘은 엮지 말자. 그러니까 뭔가 저는 남녀가 꼭 그런 애정으로 안 묶여도 서로, 그러니까 이성의 그런 애정으로 안 묶여도 인간 대 인간의 애정으로 묶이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이 얘네들은 안 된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승우란 캐릭터가 들어오고 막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엮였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는 영주를 사랑하게 만든 걸 아주 소수의 독자분들이 이 사랑을 반대하고 있어요. <laughs> 그치? 그냥 굳이 여기에 로맨스를 왜 넣, 넣었는지 모르겠다. 우리나라 문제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꼭 넣는다. 근데 저는 넣은 이유가, 그러니까 영주가 사랑을 지금 우선 무서워하고 있고, 참 초반에 나와요. 영주는 사랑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을 만나서 꼭 사랑해야지만 잘 살 타입이 아니고, 그래서 내 삶의 방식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가는 게 더 중요한 사람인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 제가 생각한 게, 이런 사람이라고 해서 굳이 사랑을 또 무조건 안 해야 되고 막, 구, 막 굳은 의지로 모든 어떤 말랑말랑한 감정들을 다 이렇게 버리면서 살아야 되는 건가? 그럼 전 아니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이 상대방한테도 충분히 말을 하잖아요. 나는 사실 사랑보다는 내가 더 중요하고 내 삶의 방식이 더 중요하다. 근데 이런 사람도 그걸 충분히 이해하는 좋은 사람을 만나면 사랑을 할 수 있는 걸 저는 그냥 그리고 싶었어요. 이게 과정 중에. 오히려 저는 이게 조금 더 뭐랄까 의외라고, 의외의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냥 보통의 이제 이런 막 사랑은 별로야, 그러니까 나는 안 해도 돼 이런 사람은 그냥 혼자 남는 게끔 그리잖아요. 그리고 굳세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좀 이렇게 그렸는데 소수가 반대하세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은 황보름 작가님과 함께 하고 싶은 건 한 번쯤 해보는 인생이라는 주제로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집에 가셔서 잠들기 전에 어, 내가 한 번쯤 해보고 싶은 게 뭐였을까? 한번 해보자 라는 용기를 갖고 잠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먼 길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돌아가실 때 모두 안전 귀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오늘 한 북콘서트는, 이거 북토크는 저희 플라이북 유튜브 채널에서 만날 수 있어요. 거기에 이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황시스라는 것도 있거든요. 거기에 또 이제 좀 다양한 작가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눈 콘텐츠가 있으니까 한 번쯤 봐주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